매워, 매워. 아, 아우, 아우, 매워갖고. 왜 저래서 코를 다 가리고 계시는구나. 다 됐나 봐요. 아,
뭐 가게에서 쓰는 거요?
네. 이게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네. 힘드시겠다. 한 번 더. 아, 신기하다. 잡아드릴까요?
아니요.
어, 많이 나온다, 고춧가루, 그지? 너 뭐 재줬니? <laughs> 왜 그러고 있지? 너무 겸손해지게 되지? 그지? 나 고춧가루 이렇게 되는지. 옛날에는 어떻게 쪘을 거야.
얼마예요?
저 전수 봐야 돼?
어?
10근 나?
어.
10근 얼마네?
아, 무게 재야 되는구나.
10근 반 8,000원 주던데?
그거밖에 안 나왔어요?
응.
아, 고생하는 거 비해서 별로 안 된다. 아, 네. 이거 안 되죠?
돼요?
아, 죄송해요.
우리가 계속 받아요. 예, 감사합니다.
8,500원이라며. 500.
이거 안 가져가나?
아, 네. 가져가야 돼요?
어머니가 또 고추 심었지?
네.
또 담아요.
또 안 갖고 가면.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와, 이거 고추 고생하는 거 비해서 8,000원이면은. 아, 웃긴 게요. 지금 큰아들 학원 가고 둘째 아들하고 바톤 터치했습니다. 큰아들은 고추 빠고 학원 가고, 이거 <laughs> 둘째 아들. 진짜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고추 빠왔어요.
네, 연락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빨리 갈치 끓여야 돼.
애썼다.
아, 진짜 오늘
고춧가루 갖고 가.
이거 빠는 거 기다.
아, 둘다 두어.
아, 진짜.
빨리 배. 좋은데. 들고 왔다고 애쓰다가 하는 거는 애썼어. 이빨이라는데.
에?
하고?
어. 이제 큰애가 갔어.
밥 없어,
밥도 해야 돼요?
아이, 씨발놈아! 아이, 왜 씨발놈아! 이뻐 죽겠어.
밥에다가 왜 떡을 넣어놨대, 이렇게.
아, 또 와.
아, 가만히 계셔요.
내 떡이. 할머니한테서 받을 것은 받고 줄 것은 주고 그냥 것이야. 가만히 갖고 와야.
받을 것도 안 받고 줄 것도 안 줍니다.
맞아. 이러리가 더 잘하리 와. 다 챙겨줘요. 가만히 갖고.
다 씻었어요, 잘. 하고 감자를 밑에 깔고. 시어머니가 잔소리가 심해. 이거 고춧가루 좋구만요.
응. 그렇죠.
마늘 다 쓸게요.
아들은 고추 주고 있어.
이렇게 이제 끓으면 뚜껑 닫고 끓. <laughs> 냄비 뚜껑 닦아야 되겠다. 미원?
응.
쳤죠. <laughs> 진지 끓으면 돼. 맛 어때요?
짜짜. 그냥 맛은 괜찮아. 짜. 미안해. 괜찮아요.
어때? 미원 저기 설탕을 좀 넣어볼까?
땡 가만 내. 아, 맛은
근데 아니 고춧가루를 좀 많이 넣었어.
아니 고춧가루 많이 넣잖아 그러면.
텁텁해.
아니, 친구들보다 맛있게.
땅이 떨어져. 이? 괜찮아요 맛은. 근데 저렇게 짜면
아니 텁텁해, 텁텁해.
아니 뭘 고추가 이게 네가 왜 공장이냐? 그냥 한. 아, 맛 괜찮아요.
<laughs>
밭에 아주 호박이야. 겁나게 그건 호박이 많이 먹어. 하다 숨으면 하다 숨어.
어머니 계란 후라이 좀 할게.
그러면 안 먹어.
아니 어머니 영양가 있는 거 먹어야 된다고. 아니 어차피 내가 계란 사오니까 그냥 가만히 계셔요.
난 안 먹어 계란. 그래. 나 안 먹은 게 안 고맙다 그러니까.
이 계란에 귀엽게 들어있네. 왜 계란 사왔어? 아 이거 봐봐.
간다 간다. 둘 간다 얼른 가봐.
아, 이거 봐봐. 너무 귀엽지 않아요?
둘 가.
참 이쁘네.
아 진짜 어머님 진짜 아 그냥 눈 감고 계시면 안 돼. 잔소리가 너무 심하네.
계란.
어머니는 후라이팬 좀 사와야 돼.
뭐?
후라이팬이 없어.
아, 뭘 시켜야 돼. 그럼요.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해요.
뭔 지저버려. 진현이 때려.
대식가 계란.
그냥 조금 많아. 아, 그래도 시간이 엄청 많대. 그래도 충분하고.
이렇게 반찬.
아이고, 근데 간장이 옷장이어서.
아, 그건 우리가 아까 누구를 보죠.
그냥 버릴게.
음식이나 먹으라고 그래.
어.
못 살겠다!
뭐 바로 이렇게 죽밥을 나 죽밥 신디.
아니, 어머니 팔 아프니까 죽밥 했지. 계란 좀 올려드릴게요.
나 그냥 올려주라.
아, 오늘 시어머니 집에 와갖고 며느리 아주 인생 족대부터 족대봤어.
찹쌀을.
어머니, 봐봐. 응. 갈치 큰 거 줄게. 근데 아들이 소질은 있다, 그지?
응, 그러면 엄마, 야, 그러면 응, 소질 있어.
어? 드셔봐. 맛 괜찮아요?
응.
갈치가 자체가 맛있다, 오늘. 그지?
어, 삐딱가 치약. 금메달 땄어. 그렇다면.
할 줄 모르는 게 뭐야, 진짜.
아니, 금메달 각시 목에다 딱 걸어줘, 이놈아.
아, 그랬어요?
응.
하여튼 TV를 많이 알아, 그죠?
몰라. 잊어버려.
병원 언제 오래, 이제?
날마다 맹기야.
병원 날마다 오래? <laughs> 아니, 오늘 갈치 드시다가 어머니 내가 며느리가 죽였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네가 말 시키던데 말 시키지 마.
아, 병원 언제 오래? 매일?
날마다 갱기라고 한다는 게.
날마다 오래?
응, 응.
소독하려고? 4주 동안 날마다 오라고?
뭐라냐, 갱기만. 6시 타고 사고.
소독 매일 하긴 해야 돼.
응. 정말 오래 걸린다.
응.
아주.
그냥 3주만 돼도 돼. 아, 진짜 왜?
바지가 진짜 시네.
<laughs> 진짜. 아니, 어머니 갈치 드시다가 오늘, 아유, 오늘 큰일 나겠네, 갈치 드시다가.
아, 너무 끝나. 바지가 진짜 싫어.
아, 진짜. 같이 밥 못 먹겠다. 아.
큰 잡아왔어.
뭐래?
곰돌이.
응.
뭘 잡아?
요만이네, 갈치가.
되게 크대, 어머니가.
커, 요만이 로단도.
뭐예요?
치킨.
아, 진짜.
갈치 커단 게.
인사해야지. 아, 빨리 식사하세요.
응.
가?
손 봐봐. 아따 멋지구만.
밥, 빨리 앉아요.
아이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다 더 큰 놈이 있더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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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아이씨.
아니, 어머니, 저는 그거, 아니, 그거 했어.
이번 안 들어가. 뭐.
그냥 봉다리 하고 테이프 여기 고무줄 끼고 씻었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주버님이 사오셨네. 자. 아니, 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6년 된 것 같아.
어머니 나이 들으면 그렇게 다 벗고 다녀도 안 창피해요?
텐트만 입고 다녀.
팬티만 입고 다녀도 안 창피해?
저 팬티만 입고 이렇게 틈사이에 있더라고.
아니 <laughs> 아니 나이 들면 안 창피하다고 진짜?
안 창피해.
그럼 밖에 나가봐봐요 진짜.
나가면 누가
아 진짜. 아이 빨리 와봐 그러면. 회관 간다. 술 왜 그러고 다니? 나 미치겠어. 아니 어머니
깨먹생이라니.
아니 뒤돌아봐봐요. 아니 왜 진짜 왜 그러는? 아니 옷을 왜?
옷 유행된 것이야.
왜 저러고 다니시는 거? 아, 나 오줌 쌌어.
맞다,
<laughs> 어머니 내가 닦아놓게 집에다가 넣어놔요. 다 좋았어요.
한 번 더 뛰어야 가볍게 삽니다.
아이스크림 하나 잡수.
안 먹어.
어이.
아까 잠들이 말인데. 안 먹어, 배불러.
하나 먹어.
배부른 게 안 먹어.
하나 먹어 드시라고.
배불러.
아 이거 할머니 이거 좋아하잖아.
할머니 못 하는데.
어.
네.
아니요.
할머니 주려고 큰
배부른 게 나오면 다음에 먹게 돼.
그냥 자는 줄 알았네. 저 갈게요. 잘 주무시오.